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.
사령관님? 에? 허, 헛개비는 아니시죠? 아, 죄송합니다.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<laughs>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. <laughs> 아니요, 쉽진 않죠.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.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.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?
음, 은폐 유닛이 감지됨. 탐지를 사용해야 함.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.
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. <laughs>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.
변형 완료.
브루탈리스크 진화 중. 공격력 극대화.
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건 뭐죠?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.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.
브루탈리스크 저그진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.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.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.
진화 완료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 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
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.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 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.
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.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 로봇이 왔다네. 로봇이 왔다네. 빠빠라빠뿌. 좋습니다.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. 아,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.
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아, 좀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 아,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. 그걸 잊지 마십시오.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.
영공 중 진행 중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새 여왕이 생성됐어. 실력을 보여줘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진화 완료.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여왕이 준비됐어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.
새 여왕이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음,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 치유 준비 완료.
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. 새 여왕이 생성됐어. 실력을 보여줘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아, 전 대리하게 걸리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사령관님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. 저기요, 잠깐만요. 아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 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
거대 괴수 저그 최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원시 생물이 테라진을 모두 잃었습니다. 자신의 생명도요. 음, 참 비극적이군요. 제 경력처럼 말이죠.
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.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. 재생 시작. 병력을 치유하겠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? 예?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? 예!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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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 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전투 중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 아, 제발 좀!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, 사령관님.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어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의 공격 임박, 방어를 준비해야 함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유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여왕이 준비됐어.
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.
아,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사령관님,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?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. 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새 여왕이 생성됐어. 실력을 보여줘.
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. 배치해야 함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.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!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적의 재생력 공유 중.
동맹 전투 중입니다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. 아, 벨시르 원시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사령관님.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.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. 활용해야 함.
놈들이 원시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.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. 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전, 아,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, 사령관님. <clears throat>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. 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적 공격이 감지됐다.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재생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. 배치해야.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 <laughs> 아, 아.